귀 밑에 또 턱 밑에 덩어리가 만져진다면 과연 어떤 종류의 질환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제일이비인후과 외과 김민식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침샘이 하는 일 알고 계세요? 침샘은 소화효소를 돕는 그러한 아밀레이스라는 효소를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또는 여러 가지 항체를 만들어내서 우리 몸의 면역을 1차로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혹시 그런 침샘에 종양이 생긴다는 걸 알고 계세요? 오늘은 제가 침샘에 생기는 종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샘에 생기는 종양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는 더 많이 흔한 빈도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우리가 흔히 느낄 수 있는 것은 턱 밑이나 귀 밑에 이러한 부위에 뭐가 만져지는, 즉 평소와 다르게 어떤 덩어리가 만져지는 것을 느끼는 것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러한 침샘 종양은 대부분 8, 90%가 양성 종양입니다만은 이러한 양성 종양 중에도 오랜 기간을 놔두면 대부분의 경우 기간으로 따지면 발견하고 10년 이상 놔두면 그것은 악성으로 변하게 됩니다. 악성으로 변하게 되면 그 예후가 좋지 않은, 성격이 좋지 않은 악성으로 발견되기 때문에 침샘 종양은 조기 발견을 해서 깨끗이 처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은 사실은 증상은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무엇이 만져지는 그런 증상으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처음에 귀 밑에 혹이 만져지거나 또는 목 밑에 뭐가 만져지거나 이렇게 해서 뭐가 만져지네 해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악성 종양은 좀 더 딱딱하고 주변 침습성이 높아서 주변과 들러붙거나 아니면은 피부에 약간의 이런 침습성 때문에 피부가 수축이 된다든가 또는 진행이 되는 경우에는 주변의 신경들을 침범해서 대표적인 것은 이 귀 밑에 있는 이하선이라고 부릅니다. 이곳에 생기는 악성 종양은 안면신경을 침범해서 얼굴의 표정 움직임이 조금씩 둔화되거나 이상해지는 것을 나타내고, 아래쪽에 이 턱 밑에 생기는 악하선에서 생기는 악성 종양은 주변에 있는 신경들, 즉 혀를 움직이거나 맛을 조금 느끼는 것을 다르게 느끼는 그러한 경우를 우리가 흔히 경험하게 되고요. 그리고 더 진행되는 경우에는 주변 임파절로 전이가 되어 목에도 어떤 덩어리가 만져지는 것으로 우리가 그런 증상들을 보이게 됩니다. 우선 양성 종양인 경우에는 수술이 원칙입니다. 우선 수술을 해서 깔끔하게 이런 것들을 다 제거를 해주면 악성으로 전환되거나 아니면 종양이 더 자라서 진행돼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쉽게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초기에 수술할수록 좀 더 쉽고 간단하게 모든 치료가 완전히 종결될 수 있는 그런 것이 양성종양의 특성이고요. 악성종양인 경우에는 우리가 수술, 항암제, 방사선 치료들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침샘의 악성종양에 있어서는 수술적 치료를 우선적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장기에 비해서는 항암제나 방사선 치료를 우선하는 방법이 효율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수술이 가능한 경우에는 수술을 먼저 깔끔하게 하고 그 이후에 방사선이나 항암제는 보조요법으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아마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오늘은 침샘 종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침샘 종양은 상당히 다양하게 생기고요. 생각보다는 많은 빈도로 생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침샘 종양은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증상들이 의심스러우실 때는 즉시 진찰받고 좋은 치료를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